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확하게 그 사물과 상황들을 보는 인사이트, 분별력이 필요한데요. 바울은 신앙생활을 하는 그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 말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그것을 반드시 마크, 체크해서 자세히 보고 그것을 분별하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말세의 종말의 때에 일어나는 그 고통의 때에, 이걸 종말의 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까지의 그 상황입니다. 그때 지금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바울은 고통의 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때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제대로 보고 분석하고 거기 휩쓸리지 말고 믿음으로 참된 경건을 지키며 나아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혼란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지켜야 할 경건, 그러면 이 혼란의 세상에 드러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기애입니다. 자기 사랑. 네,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모든 것이 관심이, 집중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들을 막 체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말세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 말씀 2절부터 쭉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 결국은 보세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관심이 오로지 자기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잘난 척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다른 사람을 모욕하고 비방하는 것, 부모를 거역하는 것, 감사하지 않는 것, 그리고 경건하지 않는 모습을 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화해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모함하고, 다른 사람들을 헐뜯는 것을 말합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또 어떤 상황에서는 4절에 배신하며 마음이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사랑보다도 자기 사랑에 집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는 무엇을 기준으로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구속, 이 은혜 안에 있는 공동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과 다를 바 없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사람과의 관계, 믿음의 형제와 자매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온통 자기 중심의 판단과 생각과 자기 이익에 몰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자기에게 손해보는 일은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왜? 자기를 사랑하니까. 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의 그 이익적인 부분에 데미지를 입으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이 뭐 돈이든 명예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말이죠. 그러니까 그 복음 안에 있지 아니하고 자기의 사랑 안에 있으니까 결국 욕심 안에 있는 거잖아요. 자기 욕심 안에 있으니까 어떤 것도 자기의 욕심의 그 성을 카르텔이라고 말하죠. 이런 어떤 이제 그런 형성을 가지고 있다가 그 누군가 침범하고 그것을 복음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면 이제 화가 나는 거죠. 내가 쌓은 성을, 예? 너희가 침범하고 우리가 쌓아놓은 어떤 그 조직 안에서의 카르텔을 너희가 어떻게 무너뜨리려고 해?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적하다 보니까 공동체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려고 하는 사람하고 자기를 사수하려고 하는 사람. 네, 우리가 잘 구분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요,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지키는 것입니다. 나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분명히 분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그러니까 자만하고 교만하고, 사랑이 없고 무례히 행하고 말이죠. 남을 헐뜯고요, 원통해하고요, 화해하지 않고요, 자기 안에 그런 모함하고 말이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이런 모습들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이거는 교회가 온전하게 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교회 공동체 안에 또 교회를 말세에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어둠의 영이 있는데, 그것은 결국 5절에 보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서 돌아서라. 아니, 문제가 지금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경건한 척하지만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예? 누가 봐도 겉모습 볼 때는 판단이 안 돼요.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진정으로 경건의 능력이 없어요. 예, 사람들에게는 모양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실질적으로 보면 전혀 경건의 능력이 없어요. 뒤에서는 딴 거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분별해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는데 우리가 깨어서 분별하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데미지를 입히고 진리가 바로 서지 못하게 하고 무너뜨리게 하는 어둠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래서 분별하고 대적해야 합니다. 자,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이제 사람들이 들어온 거죠. 이단이나 또는 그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영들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교회의 남의 집에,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6절에 보니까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는 이단자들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들어가서 여인들을 유인하는데 그 유인은 어리석어요. 진리에 대해서 몰라요. 그래서 어리석으니까 그냥 다 넘어가는 거죠. 결국은 그 죄를 중히 짓게 되고 또 결국은 자기의 욕심이 발동이 되니까 욕심에 끌리게 되고 또 7절 뭔가 배우기는 배우지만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어요. 왜? 자기의 욕심들과 이기적인 이익적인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진리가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단의 밥이 되고 이단자들의 밥이 되고 교회를 와해시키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들의 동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외치지만 보니까 알맹이가 없어. 뭔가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진리하고는 상관이 없어. 너무나도 자기들 안에서의 어떤 이익 공동체만, 이익만 주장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으로밖에 성장하지 못하는 거죠. 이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말세가 되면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에게. 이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의 사랑에 빠져 있는 사람, 자기의 사랑에 빠져 있는 사람은 결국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은 자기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유인해서 결국 같이 무너지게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마지막 때에 드러나는 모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의 때에 있었던 그 얀네와 얌브레를 이야기합니다. 얀네와 얌브레는 뭐 정확하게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학자들의 이야기로는 그 바로의 궁중 마술사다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이들은 결국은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고 마음이 부패한 사람이고 결국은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다. 그들에게는 믿음의 사람도 아니에요. 마음이 부패되어 있어요. 그리고 진리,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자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진리 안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대적하는 자리가 아니라, 부패한 자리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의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진리 안에, 믿음 안에 머무른 그런 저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지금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믿음의 사람들을 잡아서 흔들어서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진리 안에서 바로 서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진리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사단이 흔들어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진리 안에 온전하게 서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경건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바른 진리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경건의 모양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여나 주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다면 그 나를 사랑하는 모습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마음, 뜨거운 열정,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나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으로, 거룩한 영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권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 떠나갈지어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우신 교회, 거룩한 보혈로 세우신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